바울 사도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부활에 대한 얘기를 바울 사도가 하니 그것을 가르켜서 이 새로운 교훈에 대하여, 이 부활이 어떤 것이냐, 이 새로운 교훈에 대하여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아, 얼마든지 얘기하겠다 하여 그들이 아레오바고 당시 교육을 했던 외국인들이 모여서 토론했던 그런 장소로 가서 이제 바울 사도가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아니하더라. 아덴 사람들이 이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 설교하는 강단에서는 새로운 얘기가 아니면은 그곳에서는 토론하거나 얘기를 하지 아니하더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 밑에 바울 사도가 강론을 했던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장소가 있는데 산등성이고 바위 위를 말합니다. 사람이 얼마나 많이 다녀갔는지 이제 하루면은 10,000명에서 3만 명이 그 파르테논 신전을 가면서 거기를 들려가는데, 대부분 여기 아레오바고 그 바위 터전은 기독교인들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얘기의 성지 현장을 답사하는 마음으로 갑니다. 여기에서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당시 그리스에서 소크라테스의 제자들 중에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또 플라톤이라는 철학자가 나왔는데 거기에 두 학파가 있는데 한 학파는 에피쿠로스 학파요. 그들은 행복이 연관되지 않는 그 공부는 할 이유가 없다. 사람이 공부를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참 행복인가에 대하여 얘기를 한다 하여 이 현실주의를 많이 강조하고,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제 범신론을 주장을 하면서 이제 경건주의, 어떠한 경우에도 사람은 바르게 살아야 한다 하는 철학으로 이제 신화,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 우리나라에도 단군 신화, 그런 옛 신화라는 이제 전설 같은 얘기를 버리고 이제 에피쿠로스 학파나 스토아 학파는 새로운 개념을 이렇게 세워가고 있는 그 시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바울 사도가 부활에 대하여서 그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에게 가르쳤는데 그 내용이 유럽을 변화시키는 기독교 운동이고, 유럽이 오늘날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신문물을 이렇게 일으키는 나라로서 선진국이 되었다고 할 때에 바울 사도가 전하는 부활의 이 신앙이 현대 문명을 이끄는 데 초석이 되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현대 문명에 대하여서 제목을 잡고 같이 공부를 하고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는 고대 신화가 있는데 갈가메시 서사시라고 해가지고 홍수설화로부터 창조 얘기부터 나오는 신들 얘기, 반신이요 반인간인 그런 얘기를 기록한 얘기고, 이 그리스, 오늘 바울 사도가 가서 강론했던 이 장소에서는 옛날 신화가, 고대 이야기가 어떤 얘기냐면은 예수님이 오시기 800년 전에 호메로스라고 하는 이 학자가 신화를 글로 썼어요.
그것이 일리아스라고 하는 서사시와 오디세이라고 하는 신화들의 얘기입니다. 트로이 전쟁 같은 얘기를 여기에 썼는데, 글을 읽다 보니까 이제 그리스 사람들이 이거 뭐야? 이것이 우리들이 그동안 믿고 있는 신이었어? 뭐 신들이 뭐 연애를 하고 바람을 피고 그래? 뭐 누구를 그리워하다가 꽃이 피었는데 그 신이 물망초대한테 야, 이런 건 다 지어낸 얘기다. 글이 나오기 전에는 신화 속에서 고대 사람들이 정말 그게 사실일까 아닐까 하면서 신화를 섬겨오다가 호메로스가 글로 쓰면서 아, 신화라는 것이 이런 얘기구나. 이것은 호랑이 담배 필 때 하는 얘기지 진짜가 아니다. 다 이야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하여서 탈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호메로스보다 200년 후에 예수님보다 600년 전에 태어난 이 탈레스가 이제 이집트를 여행하면서 피라밋의 높이를 숫자로 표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를 수학자라고도 얘기하고 철학자라고도 얘기하는데, 소크라테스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탈레스를 최초의 철학의 아버지다 이렇게 말해요. 현대 문명을 일으키는 이제 사람 중에 첫 번째 아버지 역할을 한 사람이 탈레스인데, 이 사람은 이제 신들이 세상을 지었다는 얘기는 다 옛날 얘기다, 고대 얘기다, 신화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이 세상은 어떻게 생겼을까? 물이 물로서 성립이 되었다. 물이 시작해서 우주가 생겨났다. 이렇게 이 땅이 무엇으로 되었는가를 글로써 쓰기 시작을 했다. 그 신이 지었네 하는 옛날 제우스 신이니 뭐 헬라 신이니 그런 것은 다 얘기에 불과하다 이게. 그래서 고대 사회에서 현대 사회로 넘어오면서 고대 사회의 신화, 우리나라도 이제 단군 신화 이것에 있어서 벗어나기 시작한 이제 연대가 예수님이 오시기 600년 전에 그리스에서 시작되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과연 이 세상이 물로 되었다고 하면 물은 누가 지었느냐?
여전히 이제 그리스 철학자들도 이 세상을 누가 지었느냐에 대한 의문을 풀지를 못하고 있을 때에 바울 사도가 가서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부활에 대한 얘기가 현대 문명과 무슨 연관이 있느냐 할 때에 이 그리스 철학이 발전해도 중국이나 인도나 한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서 중국에서는 예수님이 오시기 200년 전에 진시황이 죽어서도 왕노릇을 하겠다고 지하세계에다 군대를 흙으로 만들고 또 자기가 죽을 때에 여러 명의 여자들과 살아있는 사람을 함께 묻었어요. 지하에서 살겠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저승에서 살겠다는 얘기예요. 이집트에서도 무덤을 파서 거기에다가 산 사람을 같이 묻은 거예요. 왜 그러느냐 하면은 죽은 다음에도 저 세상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것이 고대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대 삶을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산업사회에서 지금 정보사회로, 지금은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이렇게 목표를 향하고 나가는데, 이것을 현대사회라고 굳이 말하지만은 우리들이 볼 때는 오히려 옛날에 그렇게 살 때가 더 행복했다 하는 사람도 있고, 전기를 안 밝히고 테레비를 안 켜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살기 편리한 것을 굳이 현대사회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본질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현대사회는 어떤 세계냐? 이 세상이 어떻게 지어졌느냐? 그래서 전쟁을 할 때도 신의 이름으로 전쟁을 하고, 또 불교, 또 티벳에 있는 종교, 이런 종교에서는 사람이 죽은 다음에 저승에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땅속에 무덤을 만들고, 중국도 땅속에 무덤을 만들어서 죽으면 끝났다고 생각하면 왜 무덤을 만들어요?
그 무덤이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었는지 지금까지 금은보석을 거기다 다 담고, 중국에서는 왕들의 능에서 쌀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왔어요. 거기서 쌀을 먹고 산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 부인의 묘, 또 이 두 번째 부인의 묘까지 하고, 또 시녀들은 산채로 같이 묻어서 죽어서 내 시중을 들어라. 이것이 우리가 사는 알지 못하는 원시시대와 같은 무지한 시대, 그게 고대 사회다. 그런데 현대 문명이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죽으면 어떻게 되냐 몰라. 저승에 간지 어디 간지 어떻게 알아? 그리고 또 심지어 지금도 절에서는 천도식을 하면서 죽은 사람의 조상을 위해서 하늘 천자 길도자에서 하늘로 올려보낸다고 굿을 하고 있다. 이것이 비문명 국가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인데, 여기에 바울 사도가 부활을 전하는 그것을 갖다 새로운 학문이다, 새로운 이야기다 하여 아레오바고 법정에서 이 부활의 얘기를 하여 유럽이 기독교화되어서 오늘날 이렇게 큰 이 현대 문명을 일으키는 역사를 펼쳤는데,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현대 사회와 무슨 연관이 있느냐 할 때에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된지를 몰라서 왕들이나 많은 사람들은 무덤에다 돈을 쓰고 사후의 세계를 생각하는데, 아, 예수님이 죽은 다음에 딱 살아나더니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간다. 이것이 현대인이 확인한 내세. 아, 죽어서 어떻게 된 줄 몰랐는데 예수님이 친히 예언을 하고 성경에 이 내용이 기록되었다고 말하고, 성경대로 3일 만에 죽었다, 성경대로 살아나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현대 문명에서 보여줬어. 이제 미신, 죽은 다음에 환생을 한다는 것도 과학적인 증거가 아무것도 없어요. 저승에 들어간다는 것도 갔는지 안 갔는지를 몰라요. 근데 인생이 다시 부활하여서 하늘나라로 들어간다는 이 사실이 받아들여져서 이 사실로 인하여 기독교가 번창해 가다가 또 다시 그게 진짜냐?
하면서 기독교가 타락을, 천주교가 타락을 하면서 덕을 끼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교회가 현대를 이끌어가다가 천당이 정말 있어? 부활이 정말 있어? 부활 얘기가 신화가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날에는 진화론으로 돌아가서 또 다시 과학으로 증명을 하는데 증명이 안 돼요. 여러분들과 나는 바울 사도가 아레오바고 법정에서 새로운 얘기를 했는데 왜 부활이 새로운 얘기냐? 사람이 죽어서 저승을 들어가는데 어디로 가는 것인가? 정말 지옥이 있는가? 그래서 임금들은 저승에 들어가서까지 호화롭게 살려고 저승에 살 수 있는 피라밋 무덤을 만들고, 지금까지도 중국은 진시황의 무덤을 발굴 안 했어요. 한 푸쪽만 이제 그 군인들이 이제 왕을 지키고 있는 이 병마용사들의 무덤만 발굴했지, 진시황의 무덤은 산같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발굴을 않고 있어요. 그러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해가지고 하늘 올라가면서 역사의 500여 무리가 증명을 하고 이건 진짜다. 그래서 눈으로 현대 사람들이 부활을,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고 깨달으면서, 야! 그 죽음은 뭐 저승에 가네 그런 거 다 미신이다. 이런 무지를 깨고 인생의 미래를 밝히 보여준 부활의 이야기를 사도행전에서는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제자들 에피쿠로스나 이 스토아는 학파는 이 스토아라는 말은 뒤에 담이 있고 앞에 기둥이 있는 거기에서 강의를 하는 사람들을 스토아 학파라고 합니다. 그 스토아 학파의 지도자는 제놈이라고 하는 이제 사람입니다. 그들이 신문명을 얘기하고 있는 그곳에서 새로운 얘기를 네가 하는데 한번 얘기해봐라. 그 얘기가 부활 얘기라는 거예요. 그럼 부활 얘기가 고대 원시사회 내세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천국에 가고 내세에 좋게 살라고 돈을 모으거나 무덤을 쌓거나 아니면 미신 절을 짓거나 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죄의 삯은 사망이요, 또 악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이며 선을 행하는 자는 생명으로 나오리라고 하는 부활을 예언하고 증명하여서 인생은 부활하여 저 천국으로 직접 들어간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현대 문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이다. 이게 과학에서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것이 과학. 아무리 과학해도 증명할 수 없는 것은 과학이 아니에요. 증명된 것은 과학이 설명을 못해도 부인할 수가 없는 게 사실인데 어찌 사실을 아니라고 하냐 이게. 이것을 이제 이 사도행전 17장에서는 새로운 얘기다. 그래서 이 부활에 대하여 많은 사람이 믿기도 하고 안 믿기도 하는데 이것을 받아들여서 유럽이 현대화되었다 하는 것을 아는데, 이 부활의 진리가 이 현대 문명의 빛이라고 하는 또 그 다른 얘기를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에서 14절 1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자는 자, 죽은 자들, 이제 대부분 불교나 우리나라에서도 티베트에서도 죽으면 환생된다. 죽은 다음에 대하여서 얘기를 해요. 천당 가려면, 낙원 들어가려면 좋게 살아야 된다. 다 그렇게. 기독교인들마저 지옥 안 가려면 바르게 살아야 된다. 네가 지옥 있는지 천당 있는지 어찌게 하냐 이 말이에요. 이것은 현대 문명의 얘기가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부활해서 구름 타고 하늘 올라가는 것이 눈에 보이는 예수님이 말하는 현대 새로운 지식이지, 죽어서 천당 간지 네가 아냐 내가 아냐 이 말이에요. 이 얘기를 하고 있다. 자는 자에 대하여서, 죽은 다음에 대하여서는 모르기를 원치 아니한다. 현대 문명이 이르지 못한 고대 어리숙하고 미련한 사회가 죽은 자들에 대하여서 지식이 없었다는 게 다른 지식이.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면서 우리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이 살아있는 우리가 2000년 전에, 100년 전에, 3000년 전에 죽은 자보다 절대 앞서서 천당 못 간다. 이 말은 뭔 말이냐? 죽어가지고 천당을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오실 때 1000년 전, 2000년 전에 죽은 사람이 살아가지고 먼저 하늘에 예수님이 오실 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우리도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아니 죽은 사람이 이미 천당 갔는데 그게 아니라 부활을 해가지고 그들이 앞장선다. 이것은 내세에 대하여서 죽어서 영원히 어디 낙원에 갔네 어때 갔네, 성경에 예수님이 오늘 네가 낙원에 있으라 했기 때문에 그 낙원은 있어요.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확실한 이 현대 문명에게 설명한 내세는 부활을 하여, 부활하지 아니하고 내세에 들어간 사람은 없다. 천국에 들어간 사람은 없다. 그래서 2000년 전에 죽은 사람도 아직 안 들어갔고 천국 못 들어가고 있다가 예수님이 강림하면 부활해 가지고 들어간다. 이것에 대하여서 나는 너희들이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이것을 깨달는 문명을 가르켜서 성경은 현대 문명이라고 한다. 그러지 아니한 것은, 아니 조금 먹고 사는 것을 편히 살았다고 해서 현대 문명이라면 썩을 육신에 대하여서 얘기한 얘기밖에 더 되지 않는 얘기. 우리 크리스찬들은 성경을 가지고 무엇이 현대고 성경을 통하여 무엇이 고대인가, 알지 못한 시대가 무엇이었느냐, 내세에 대하여 알지 못하고 신화 속에 지금도 다 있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올림픽 하면은 경기하기 전에 그 나라의 문화를 가지고 연극을 하고 춤을 추고 얘기를 한다. 우리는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다. 다 고대를, 원시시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몰라가지고 원시시대를 지금도 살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자, 인간은 이렇게 살아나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다. 이것을 밝히는 것을 바울 사도가 아덴에서 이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에게 설명하면서 이 부활의 진리가 유럽을 변화시키는 현대 문명의 얘기였다는 게. 근데 이 진리가 사라져버리니까 다시 죄를 짓고 악해지고, 뭐 죽으면 천당이 있는지 지옥인데 어떻게 알아? 잘 먹는 자리나 먹고 살자 해서 다시 악하게 사회가 바꿔지고 있다 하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결론으로 가서 AD와 BC, 현대와 고대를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을 고대라고 하고 예수님이 태어난 이후를 현대라고 하고 서기 지금으로부터 2021년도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그럼 전 세계가 이 달력을 쓰면서 예수님 전을 고대라고 하고 예수님 이후를 현대라고 말하는 진짜 이유가 뭐냐 이게. 2000년 전이 현대고 2000년 후가 고대다. 그것은 시간의 이제 이 한계를 말하지만 뜻은 예수님이 부활을 해서 인생은 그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저승에 들어가거나 그런 무지몽매한 이제 설화를 다 폐지시키고, 아, 살아서 구름을 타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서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리라 하는 이 지식이 현대 문명의 새로운 지식이요, 복음이요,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현대인이라고 한다, 그 말이에요. 뭐 컴퓨터가 나오고 가스로 봐보고 뭐 TV 보고 한다 해서 그런 것 없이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오히려 테레비 보면 부부간에 얘기 못 한다 해서 테레비 끄고, 애기들 테레비 보면 교육에 나빠진다 해서 테레비 끄고 가족끼리 화목하게 사람도 얼마든지 있어요. 우리는 현대인으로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살아가는 것은 이 땅에서 부활하여서 저 천국으로 가는 미래가 밝혀졌으니, 이런 미신 속에서 죽음은 있냐 없냐, 저승에 가냐, 어떻게 되느냐, 아직도 뭐 천도식을 하고 그런 것들은 다 고대에 있는 알지 못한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도 차지하고 있어서 우리는 바울 사도를 통하여서 증거된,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친히 부활하여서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되신 이 사고가, 이 신앙이 현대인의 삶이다 하는 것을 오늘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큰 은혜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